안녕하세요. 한동안 비 엄청 왔었는데 참 근래에 드물게 비 많이 왔었죠. 그래서 여기저기 인명피해도 많았고 시설 진짜 어떻게 보면은 엄청난, 최근에 이런 정도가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저는 아주 미미한 피해가 있었고, 그 중에 이제 누가 뭐라 해도 인명피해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더 이상은 이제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빛이 났어요. 그래서 산에를 잠깐 돌아봤습니다. 워낙 지금 이제 비온 기간도 길고 해서 좀 신아가 빨리 나오지 않았을까 하고 와봤는데요. 물론 경상남도 지방은 벌써 나왔죠. 충청도는 이달 중순이 넘어가야 되니까 보통 이제 이달 말부터 우리 육안으로 보이는데 벌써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굉장히 빠르죠. 이렇게 동자묘들도 나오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입에서 이렇게 신아들이 아주 나름대로 열심히 자라고 있죠. 예. 그러면 이제 충청도 지방에도 신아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생강근 밭자리들 갖고 계신 분들, 충청도에 밭이 있다면, 그래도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봐서는 추운 지방이라고 봐야죠. 물론 이보다 더 추운 지방도 난초는 있어요. 있는데 그래도 비교적 이 지역이 추운 지방이기 때문에 다른 지역 어지간한 데도 다 나왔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니까 떠들어보는 대로 다 이렇게 신아가 있어요. 다 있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긴급으로 해서 이렇게 그 난초 신아 무름 현상, 빠짐 현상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직접 이제 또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셔서 작은 뿌리파리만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벌레가 있는 건데요. 그와 유사한 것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러한 것들도 같이 문제를 일으켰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세히 좀 살펴보시고, 또 거기에 대한 살충제, 여기 신아 잘생겼는데요. 굉장히 잘생겼죠? 좀 확대해서 볼까요? 이쁘네요. 역시 어미촉이 이쁘면 예, 엄지척이 잘생겼으니까 신아도 예쁘게 나옵니다. 자, 그렇게 된 이제 그런 우리 방제, 대부분 신아가 무르면 어원이야나 아니면 구경썩은병일 거라는 추측이 가장 많아요. 왜? 실제로 그렇게 많이 발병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몇 년 전에 그게 그때도 제 기억으로 라니냐가 끝나고 엘니뇨로 바뀌면서 굉장히 더웠었거든요. 굉장히 더웠는데 전라도 광주 지방을 중심으로 그게 급속도로 확산됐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지역은 좀 달라요. 제가 이렇게 연락을 받고 얘기한데 지역은 다른데 가능성이 다른 지역으로도 얼마든지 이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살충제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뭐 신아 얘기하다가 신아 이렇게 이쁜 거 많이 나오는데, 여긴 진짜 잘생겼죠? 이거 민자 아닌 건 아닌데요, 이건? 환엽으로서 아주 훌륭한데요. 자, 아이고, 초점이 잘 안 맞. 이렇게 나오네요. 이 두 개가 그런데요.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여기가 그 엽성이 좋은 거를 내가 몇 번 봤는데, 그러면은 요거는 성장을 해보면 자, 이게 어떻게 성장을 할 것인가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요거는 기억해 뒀다가 제가 다시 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성장했을 때 이게 이제 지금은 잎이 아무리 잘생겼다 하더라도 지나치게 뉘어지면 또 선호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까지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도 보면 하나가 또 나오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요것도 역시 모양은 예쁘게 갖추고 나오는데요. 이런 난초들이 이제 보입니다. 이제 진짜로 진짜 이제 산에 다닐 맛이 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자, 지금 그 일반적으로 낮에 보면 31도, 2도까지 올라간다 그러는데 산속에 들어오니까 온도는 같아도 선선합니다. 그리고 희한하게 그 바람이 약간 선선한 바람이 불어요. 건조하다는 뜻입니다. 장마철에 건조한 바람이 부는 것도 이상하고요. 장마철에는 습도가 높은 바람이 불거든요. 그래서 산속에 있어도 후덥지근하고 막 끈적거리고 그러는데 희한하네요. 오늘은 그렇습니다. 지금 땀은 많이 흘렸는데 흘릴만해요. <laughs> 끈적거리지도 않고. 자, 이쪽에 좀 자세히 보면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호남림이에요. 소나무가 중간중간에 있고, 주로 이제 잡목이 많은 편인데, 이런데 중간중간에 동자묘가 나오는 걸 봤거든요. 그래 왔는데 올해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한 난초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는 조금 더 지난 다음에 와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저 이제 그 말씀을 드리면, 이거 말이 일리 갔다 저리 갔다 해서 헷갈리실 것 같습니다. 자, 결론은 그거예요. 벌레에 의한 약한 쪽으로 공격하면 신아 쪽입니다. 뿌리 이런 쪽이죠. 새뿌리. 그를 그쪽으로 구멍을 뚫거나 흡즙을 하게 되면 곰팡이균이 침투를 하고 그 곰팡이균에 의해서 춘란이 이제 겉으로 표현하는 것이 여러 가지 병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곤충이 시큰을 가했을 때 나타나는 거는 한 가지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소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그 병증 특징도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때그때 감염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살충제는 일단 그 작은 뿌리 파리나 이런 것들을 특화되어 있는 것은 디밀린이라고 말씀드렸죠. 디밀린. 그리고 비카드나 그 외에 뭐 메모도 제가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다 괜찮습니다. 예, 돌려가면서 대략 10일 간격으로 하신다면은 그거는 그런 피해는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모처럼 산에를 왔는데 제가 희소식을 전합니다. 신아가 아주 예쁘게 잘 오르고 있어요. 물론 다 알고 계시겠죠. 아래쪽에는 이미 갔다 오고 뭐 중투도 벌써 예쁜 중투도 만난 분이 계시고요. 서반, 산반들 이렇게 올리는 걸 밴드에도 올리고 올리는 걸 봤습니다. 자, 항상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안전산행입니다. 또 몇 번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안전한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